뭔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얼굴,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은 표정이 두 개로 나뉩니다. 얘기를 하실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했거든요.
오.
제가 성형외과 전문이고 조금 안다 치고 매몰법으로 찍어달라고 그랬거든요.
네.
수술해줄 원장님은 시키는 대로 한 거죠. 근데 실패했어요.
어?
이게 쌍꺼풀이 생겼잖아요. 전문가의 의견은 무시하다가는 좋죠.
네, 안녕하세요. 피부텐텐의 정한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금은 특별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성형외과 전문의이자 수많은 환자들의 인생을 바꿔주신 황동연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황동현입니다.
네, 원장님 성형외과 전문의시잖아요.
네. 예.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뭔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얼굴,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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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은 표정이 두 개로 나뉩니다. 가만히 계실 때는 화가 나 보이고요.
오, 그래요?
그리고 사람을 만나고 얘기를 하실 때는 굉장히 웃는 상으로 바뀌세요.
네.
그 두 개가 한 얼굴에서 공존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데 그게 정말로 공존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원장님, 근데 또 성형수술하면 뭔가 강남미인도, 성형중독, 약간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나 말들도 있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정 부분 맞는 얘기예요. 특히 요즘에는 약간 그런 트렌드가 별로 없는데 옛날에는 이런 성형 상품이 있었어요. 눈, 코, 지방 이식. 그래가지고 눈, 코, 지 얼마 해가지고 딱 하는 이런 수술 세트들이 옛날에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근데 또 많은 분들이 그거를 정말 다 했어요.
음,
그러면 그 수술을 할 때는 환자분들이 지금처럼 나는 어떤 눈을 갖고 싶고 어떤 코를 갖고 싶고 이거를 통해서 원장님들이랑 상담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네.
눈, 코, 지 하면은 눈 뭐 8mm, 코 뭐 실리콘 3mm, 뭐 지방 이식하면 뭐 15cc 이렇게 해가지고.
성형하는 메뉴 같은?
맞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예전에는 그 강남미인도가 농담이 아니고 강남에 가고 뭐 압구정 가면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분들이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트렌드에서는 좀 벗어나서 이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눈은 뭐 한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고 코는 수능 끝나고 지방이식은 뭐 다이어트 너무 많이 해서 볼이 좀 패인 것 같다, 볼륨이 없는 것 같다 따로따로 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수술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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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지금까지 정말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셨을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중에 좀 유달리 기억에 남거나 좀 특별했던 그런 환자분이 있으실까요?
음. 저는 주로 하는 게 이제 가슴 성형을 하다 보니까 임직원들을 이제 수술을 해주는 경우는 종종 있단 말이에요.
오, 네.
근데 직원들을 이제 수술을 해주면 정말 바뀌는 거를 좀 많이 봅니다.
네.
그러니까 가슴 수술을 하기 전에는 좀 약간 움츠러들어 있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오, 어떻게 바뀌나요?
뭐 그게 뭐 그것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본인을 이제 드러내려고 하고 과감해지고 캐릭터가 MBTI I에서 뭐 E로 바뀌었나 할 정도로 좀 많이.
네네. 아, 네. 오, MBTI가 바뀔 정도로?
네.
궁금하네요. 받으면 그렇게 되는구나. 원장님, 그러면 진짜 성형수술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게 맞는 말인 거네요?
음. 음. 맞죠. 일단 성형수술을 하면 자존감이 조금 올라가는 측면이 있고 그게 마음속에만 있는 게 아니고 외적으로 좀 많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눈빛도 달라지고 말투도 조금 더 자신 있어지고 옷차림도 달라지고 약간 외적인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다가 이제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게 되고 즐기게 되고 이런 것들이 큰 변화를 좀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일단 성형을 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자기 개발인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그 마음가짐이 바뀌고 그거를 통해서 실행에 옮기면서 사람이 이제 바뀌고 그게 결국에는 그런 인생의 큰 변화를 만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희 피부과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성형만큼 드라마틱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뭔가 피부의 컴플렉스나 약간 내가 자신감이 없던 부분을 좀 피부과에서 해결을 해드리면 사실 우리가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도 뭔가 되게 자신감이나 대면을 하는 거나 이런 거에서 좀 달라지는 걸 저도 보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저도 울쎄라 받았잖아요.
네네.
울쎄라 받은 다음 날부터 자신감이 되게 올라갔어요.
네. 진짜로요?
네, 그때 울쎄라를 왜 받게 됐냐면 무슨 해외 어디 방송을 나가야 된다고 하면서 출연시켜주는 그 사람이 너 지금 얼굴 안 된다.
네. 네. 네네네. 네.
성형외과 의사가 이 얼굴이면 되겠냐 그래서 받았어요.
네네네.
받았는데 일단 주변에서 그때 피드백이 되게 좋은 거예요. 얼굴 왜 이렇게 좋아졌어? 뭐 살 빠졌냐?
알아보면서?
해서 딱 거기 가니까 왜 이렇게 젊어 보여?
네.
너 진짜 그 나이 맞아? 라고 하는데 더라고요.
원장님도 뿜뿜 하셨던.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항상 이게 자기한테 투자하고 울쎄라하고 이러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혹시 원장님이 성형수술을 하실 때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뭔가 기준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있어요. 근데 이게 딜레마예요.
어떤 걸까요? 왜죠?
성형수술을 할 때 진짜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게 누구처럼 되게 해주세요를 많이 원해요.
네, 다시. 연예인 사진.
네, 그런데 그게 그분한테 어울릴 수도 있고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고 심지어는 불가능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꽂혀가지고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런 코 모양을 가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게 나한테 어울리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비슷하게 안 나오고 그런 화려한 느낌이 안 나면은 굉장히 실망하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그게 굉장히 딜레마인데 또 안 그럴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제 내가 누구처럼 되겠다라는 이상향을 설정을 하고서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뭐 열심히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공부했었던 것처럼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니까 나쁜 건 아닌데 또 너무 거기에 꽂혀가지고 나는 이렇게만 돼야지라고 생각하면은 어렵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했거든요.
오.
근데 실패했어요. 이게 쌍꺼풀이 생겼잖아요.
엄청 자연스러운데요.
그쵸? 웬만해서 이렇게 끼거든요, 성형수술에서.
네.
근데 이렇게 할 때 저도 똑같은 실수를 저질렀어요. 전 매몰법으로 찍어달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40대 중반이니까 매몰법으로 하면 안 되는 눈이에요.
네네네네.
제가 성형외과 전문이고 제가 뭐 조금 안다 치고 제 선생님한테 가서 나는 매몰법으로 좀 해주고 라인은 좀 이렇게 해주고 이랬으면 좋겠어라고 예, 주문을 한 거예요.
네네. 네. 주문을 하셨군요. 네.
수술해줄 원장님은 시키는 대로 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5mm 라인이 생기고 위에 꺼지면서 생기는 라인이 하나가 더 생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 사람들마다 맞는 수술 방법과 너한테 적합한 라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전문가의 의견을 무시하다가는 좋죠. 네.
몸소 또 체험하신.
네. 그래서 항상 전문가의 의견을 따라서 제일 성형에서 중요한.
따르자. 그렇군요. 이랑 얘기를 나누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뭔가 새로운 시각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음.
원장님께서 혹시 외모에 뭔가 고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성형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한마디 꼭 드리고 싶은 거는 남들처럼 되려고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네.
각자 갖고 있는 외모적인 컴플렉스가 다들 있잖아요.
네네네.
뭐 없는 사람은 아마 결국에 그 외모적인 컴플렉스와 나를 이제 좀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개선하려고 수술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수술이고 어떻게 보면 행복에 가까워지는 건데 누구처럼 돼야지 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수술하는 거는 수술 결과도 영향을 미칠 뿐 아니고 본인한테도 오히려 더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또 하나는 남처럼 되려고 하지 말자가 제일 성형에서는 중요한 거 아닌가.
원장님 얘기 너무 감사드리고 뭔가 정리를 딱 해보자면 저는 두 개를 느꼈던 것 같아요. 성형을 한다는 게 꼭 외모만 뭔가 예쁘게 가꾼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자기 개발의 일환일 수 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나다운 것, 나를 사랑하는 것. 그죠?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재밌게 잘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좋은 컨텐츠를 준비해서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음.